집에서 할 수 있는 일, 비대면 알바, 부업 알아보시는 분들 많이 있을 거라 생각해요. 어떤 재택 알바 부업 찾고 계신가요? 인터넷 알바 유튜브, 블로그 알바 씨피에이 마케팅? 저는 저같이 전문 지식이 없어도 컴맹 왕초보도 할 수 있고, 누구나 성실만 하면 무조건 돈을 벌 수 있고, 모바일만 있어도 할 수 있는 일, 원고 작성 알바 알려드리려고 해요. 원고 작성 알바는 외주업체에서 홍보하고 싶은 서비스나 상품을 양식에 맞게 글만 작성하면 되는 일이에요. 어떤 글 쓰는 기술이나 능력이 절대 필요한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저도 인터넷 알바로 원고 작성 알바 시작했죠. 수익이 가장 중요하죠. 수익은 건당 육천 원이에요. 건당 수익이니 하는 만큼 벌어갈 수 있는 인터넷 알바 부업으로는 가장 큰 장점이 있죠. 집에서 인터넷 부업으로 유튜브 광고 수익이나 씨피에이 마케팅, 많은 블로거 크리에이터 분들이 하고 계시기도 하잖아요. 꾸준히만 한다면 수익이 그, 크게 발생한다고들 하죠. 현실은 저 같은 왕초보가 바로 일을 시작해서 수익을 벌어갈 수가 없어요. 유튜브 광고 수익도 아시겠지만 기본 조건이 완성이 되어야 광고를 올릴 수 있죠. 올린다 하더라도 한 달에 몇십은 벌어가기가 쉽지가 않아요. 적어도 육 개월 이상은 유튜브에 시간 투자를 하셔야 수익을 발생할 수 있는 일인 거죠. 씨피에이 마케팅 또한 고객의 링크를 통해 상담이 이루어져야만 수익이 발생하는 일이기에 일 시작과 동시에 수익을 버는 건 능력이 아주 탁월하게 뛰어나지 않으면 적어도 삼 개월 이상은 배우면서 계속 노력하셔야 수익을 벌어갈 수가 있어요. 저처럼 매달 고정적인 수입이 필요한 사람들한테는 원고 작성 알바 일이 딱인 거죠. 왜 그런가 하면요. 수익이 건당 육천 원, 하루 세 건씩 주 오 일 작성, 만 팔천 원 곱하기 이십 일, 삼십육만 원. 다음 달에 돈이 더 필요하다면 네 건씩 삼십 일 작성, 이만 사천 원 곱하기 삼십 일, 칠십이만 원. 다섯 건으로 삼십 일을 작성했다면 구십만 원 수익이 발생하는 거죠. 재택 알바로 바로 수익을 내면서 일을 할 수 있는 일인 거예요. 부담도 없고 눈치 볼 일도 없고 시간이 있는 날은 더 일을 하고 없는 날은 일을 쉴 수도 있죠. 원고 작성 알바 일은 일도 배우고 일거리도 평생 제공받기 위해 기관과 같이 일을 해야 해요. 기관 선택하실 때는 아시죠? 입금만 하면 수익이 난다. 뭐든 알아서 해주니 걱정 말아라. 하는 허위 광고는 절대 믿으시면 안 돼요. 신뢰와 안정성이 바탕이 된 기관을 선택하셔야 돼요. 어느 기관이든 무료 상담 다 해주시니 여러 기관과 무료 상담 받아보시고 비교하시고 본인한테 뭐가 더 잘 맞는지 확인 꼭 해보세요. 저는 디지털 노마드 에듀라는 기관과 일하고 있어요. 십 년 넘게 마케팅 일을 하시는 강사님들이 직접 회사를 설립하고 늘 상주하고 있는 회사다 보니 배움과 동시에 일을 바로 시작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잘 되어 있더라고요. 강사님들이 일 대일 피드백 단톡방을 통해 직접 해주시죠.
제가 일하는 기간은 수강료가 백육십오만 원이에요. 무이자 할부는 당연히 가능하죠. 여기서 알려드리고 싶은 건 수강료 환불 이벤트예요. 일 시작하면서 오 개월 이내에 글 백오십 건만 작성하면 환불해주는 조건이죠. 그래서 저 같은 왕초보도 글 하나 써본 적이 없는 사람도 돌려받을 수 있는 거죠. 하루 세 건씩만 삼십 일만 작성해도 한 달에 구십 건 작성이 느껴지시죠? 여기서 팁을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. 수강료가 부담스러우신 분들, 한 달 안에도 수강료를 돌려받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. 하루에 다섯 건씩 삼십 일 작성, 백오십 건 작성 완료. 완료된 다음 달 바로 수강료 환불을 해주세요. 여기에 백오십 건 일을 완성을 했으니 구십만 원 수익까지 받아가는 거죠. 카드로 결제를 했다면 카드 대금이 다음 달 금액으로 청구되잖아요. 카드 대금 결제 부담도 줄어드는 거죠. 꾸준하게만 한다면 수익은 무조건 보장되어 있는 원고 작성 알바 일인 거죠. 더 궁금하거나 알아보고 싶은 내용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 설명란과 댓글란에 무료 상담 링크 남겨둘게요. 편한 시간에 이것저것 물어보세요. 어떠세요? 온라인 알바 왕초보도 집에서 할 수 있는 일, 작은 돈부터 큰 돈까지 스스로 선택해서 벌어갈 수 있는 원고 작성 알바. 알바일 알아보시는 분들 조금은 도움이 되셨나요? 도움이 되셨으면 아래 구독 클릭하셔서 더 유익한 정보 받아보셨으면 좋겠네요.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세요.